한서 궤도형 오백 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구매문의 공일공 이칠칠사 삼오이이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한서 궤도형 오백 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김천. 판매자 경북 에스에스기 종합농기계 최성훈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수리점검 완료되었으며 엔진 상태 및 분무상태 좋으며 덤프 및 리프트 정상작동 잘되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육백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이칠칠사 삼오이이. 한서 궤도형 오백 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